안에서도 지금 어디 앞에 와 있냐면은 면천 310 학생 독립만세운동 기념비 앞에 와 있어요. 이거는 무엇을 기념하나요? 이쪽 한번 읽어봅시다. 면천 공립보통학교. 자, 저 중에 3월 10일 학생 독립 만세 운동 기념비. 맞아요. 3.1절이 며칠 날 일어났어요? 3월 1일 날 일어났죠. 1919년 3월 1일 날, 왜 3월 1일 서울 파고다 공원에서 만세운동을 시작했잖아요. 그 뒤로 이제 전국으로 퍼지기 시작했잖아요. 그러면서 막 한 달 넘게 전국적으로, 옛날에는 지금처럼 카톡으로 SNS 이런 게 막 안 되니까 서울에서 만세운동을 했는지 이런 소식들이 사람이나 전해지는 시대이니까, 그래서 3월 1일 날 서울에서 만세운동을 보고 온 여기 면천 공립보통학교에 여러분들보다 한두 살이 많았을라나 이런 원용훈이라는 학생이 야, 만세운동을 하더라 서울에서. 그러니까 우리도 만세운동을 하자. 일제한테 우리가 이렇게 나라를 뺏길 게 아니다. 이래가지고 3월 10일 날 면천 공립보통학교 학생들이 만세운동을 했어요. 어른들이 아닌 학생들이 전국에서 최초는 아닌데 최초가 서울에서 몇 명이 한 게 있고, 하여튼 전국에 거의 최초로 이렇게 독립만세운동을 한 거예요. 여러분들만한 나이도 있고 처음에 운동을 하자고 한 분은 몇 살 더 많은 그런 분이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왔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지나갈 수는 없겠죠. 만세라도 한번 불러야겠죠. 자, 세 번을 하는 거야. 여기 면천읍성이 떠나갈 정도로 큰 소리로 외치는 거야, 만세 소리를. 자, 알았지? 자, 일제야 떠나가라 할 정도로. 자, 대한독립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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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오.